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이월 사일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 일이 만일 여호와를 거역함이거나 범죄함이거든 주께서는 오늘 우리를 구원하지 마시옵소서. 우리가 제단을 쌓은 것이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 함이거나 또는 그 위에 번제나 소제를 드리려 함이거나 또는 화목제물을 드리려 함이거든 여호와는 친히 벌하시옵소서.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노니 하였노라. 곧 생각하기를 후일에 너희의 자손이 우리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 르우벤 자손 갓 자손아, 여호와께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으로 경계를 삼으셨나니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느니라 하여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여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제 한 제단 쌓기를 준비하자 하였노니 이는 번제를 위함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함도 아니라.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우리의 번제와 우리의 다른 제사와 우리의 화목제로 섬기는 것을 우리와 너희 사이와 우리의 후대 사이에 증거가 되게 할 뿐으로서 너희 자손들이 후일에 우리 자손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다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말하였거니와 만일 그들이 후일에 우리에게나 우리 후대에게 이같이 말하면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 조상이 지은 여호와의 제단 모형을 보라. 이는 번제를 위한 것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한 것도 아니라 오직 우리와 너희 사이에 증거만 되게 할 뿐이라. 우리가 번제나 소제나 다른 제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성막 앞에 있는 제단 외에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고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려는 것은 결단코 아니라 하리라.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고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지도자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을 떠나 길르앗 땅에서 가나안 땅 이스라엘 자손에게 돌아와 그들에게 보고하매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제단을 엣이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 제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함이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매일 성경 전체의 제목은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입니다. 소제목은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이 신앙의 결백을 해명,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이 큰 제단을 쌓은 목적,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이 대표단의 평가와 보고입니다. 오늘 새벽 예배의 본문 말씀은 어제 나눴던 말씀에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다시 정리해보면 요단 동쪽의 지파들이 칠 년간의 전쟁 끝에 여호수아의 당부와 축복을 받고서 돌아갑니다. 그런데 돌아가는 길에 동편 지파들이 큰 제단을 쌓고서 돌아갑니다. 이 제단에 대하여 이야기를 들은 서쪽 지파들은 우상 숭배를 위한 제단으로 오해하여 비느하스와 아홉 지파 반의 대표들을 보내어서 동쪽의 두 지파 반을 책망하는 내용이 일 절에서 이십 절의 내용입니다. 어제 동편이, 동편의 지파들이 왜 요단가에 큰 제단을 쌓았는지에 대하여서는 언급하지 않았는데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에서 제단을 쌓은 목적에 대하여 이야기를 합니다. 요약하면 요단강으로 인해 서편과 동편이 떨어져 지내게 되는데 시간이 오래 흘러서 서쪽의 후손들이 동쪽의 후손들도 하나님의 정복전쟁을 함께한 형제 지파임을 잊어버리고 배척할 것이 걱정되어서 그 증거로 제단을 쌓았다는 것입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면 동쪽 지파가 제단을 쌓은 목적이 합당해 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단일성이 후대까지 이어지기 위한 선한 마음으로 그렇게 행하였습니다. 이 사건의 결론에서도 서쪽의 지파들이 동쪽 지파의 해명을 듣고서 안심하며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공동체를 생각하였을 때 과연 동쪽 지파들이 잘못한 점이 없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해는 서쪽 지파들이 먼저 하긴 했지만 제일 먼저 동쪽 지파들이 제단을 쌓을 때에 서쪽 지파들과 사전에 상의를 했었다면 이러한 문제가 생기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선한 의도를 가지고 하는 일이라도 다른 사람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동쪽 지파는 세월이 흐른 뒤에 이스라엘 지파의 후손들이 동쪽에 있는 지파들을 보고는 이스라엘 지파로 인정해주지 않을 경우를 걱정해서 그 증거로 제단을 만들었던 겁니다. 정말 선한 의도로 시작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결론은 이스라엘 지파의 오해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러니까 동쪽 지파들이 제단을 세우는 일이 선한 의도였다면 사전에 요단 서쪽 이스라엘 사람들과 상의를 먼저 했어야 합니다. 제단을 쌓으면 누가 보더라도 충분히 오해를 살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동쪽 지파들은 서쪽 지파들과 전혀 상의도 하지 않은 채 제단을 쌓았던 것입니다. 자신들만 생각하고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은 그러한 결정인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동쪽 지파들을 떠나보낼 때 이런 일을 상의하였더라면 결코 오해가 없었을 것입니다. 오히려 서쪽 지파들과 마음을 모아 함께 그 증거를 만들게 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아무런 거리낌 없이 우상 제물로 바쳤던 고기를 먹을 수 있지만 믿음 약한 형제가 오해를 하고 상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예 고기를 먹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바울 사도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형제들에게 오해를 살 만한 일이 없도록 주의를 해야 합니다. 나의 의도와는 달리 상대방이 오해할 수 있습니다. 상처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하기 전에 사전에 상대방의 입장에서 역지사지의 마음으로 세심하게 살피시고 행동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동쪽 지파들이 서쪽 지파의 경고와 책망에 대한 태도와 답변에서 우리에게 주는 좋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먼저 태도에서 주는 메시지를 나누겠습니다. 서쪽 지파들이 동쪽 지파들에게 따지러 왔을 때 결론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왜 당신들은 또 다른 제단을 만들었냐는 것입니다. 동쪽 지파는 서쪽 지파의 이야기를 듣고는 엄청 당황했을 것입니다. 황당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동쪽 지파는 다른 제단을 만들어서 제사 드릴 생각이 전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지파들이 따지고 들었을 때 충분히 기분이 나쁘고 화가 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쪽 지파는 감정적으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동쪽 지파는 충분히 기분 나쁠 수 있음에도 결코 화내지 않고 선하게 말을 풀어나갔습니다.
두 지파 반의 답변은 매우 논리 정연하고 유순했으며 차분했습니다. 그들은 조금 더 당황하거나 아홉 지파 반의 충고나 경고에 대하여 불쾌하게 생각하지 않고 오직 자신들의 입장만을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상대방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고 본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마음을, 그 진실을 아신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입니다. 전능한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 일이 만일 여호와를 거역함이거나 범죄함이거든 주께서는 오늘 우리를 구원하지 마시옵소서. 그렇습니다. 하나님만 아시면 됩니다. 아무도 몰라주더라도, 모두가 오해를 하더라도 하나님만 아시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록 억울한 일이 있고 답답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아신다면 우리의 입술에서 이러한 고백이 넘쳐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만 아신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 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 고백을 통하여 성령님께서 여러분 마음에 평안을 더하여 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동쪽 지파의 답변에서 주는 메시지를 나누겠습니다. 서쪽 지파의 책망에 대한 동쪽 지파의 태도도 참 좋았지만 그들이 제단을 쌓은 목적의 핵심적인 이유가 우리에게 큰 도전을 줍니다. 본문 이십오 절입니다. 너희 르우벤 자손 갓 자손아, 여호와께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으로 경계를 삼으셨나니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느니라 하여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여. 요단 동편의 지파들이 제단을 쌓은 목적이 그들 당대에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후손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후손들의 땅의 경계나 그들의 입지를 위한 것이 아닌 이스라엘 백성들의 단일성과 또한 무엇보다 후손들의 신앙과 영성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동쪽 지파들이 가장 큰 걱정은 장래의 후손들이 신앙을 잃어버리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그치게 되는 것이 가장 큰 근심이었습니다. 그렇기에 동쪽 지파들은 후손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길 소망했습니다. 동쪽 지파들은 그간의 경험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위대하시고 놀라우신 분이신지를 깨달았기에 자신의 후손들이 그 신앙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을 용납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자녀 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큰 유산은 신앙의 유산인 줄로 믿습니다. 인생 가운데 가르치고 물려줄 것이 많겠지만 다른 어떠한 것보다도 우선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가르치고 물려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하여서 더더욱 신앙의 선봉대 자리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동쪽 지파들이 가나안 정복 전쟁의 선봉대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크신 손을 경험하였듯이 믿음으로 앞장서는 자리, 예배의 자리를 더욱 사모하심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더욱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그 경험이 여러분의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할 것이고 그 믿음이 자연스럽게 우리의 자녀손들에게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손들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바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손들의 앞길을 책임지시고 형통하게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 이십이 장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공동체를 아름답게 지켜나갈 것을 말씀하십니다. 사탄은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의 공동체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작은 오해를 부풀리고 대화를 단절시키고 서로의 마음에 불신을 집어넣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더욱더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를 찾아야 합니다. 서로를 더 세심하게 살피고 배려하고 오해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을 지키고 여호와 경외하기를 힘쓰며 그 믿음의 유산을 우리의 자녀손들에게 가르치고 물러 주어, 주어야 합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우리의 공동체, 사랑하는 우리, 우리 교회를 지켜나가며 장래에 우리의 후손들에게까지 잘 물려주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또한 주님과 동행함으로 행복한 매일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교회, 우리 공동체를 지켜나갈 수 있도록 말씀해 주시고 지혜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또한 우리의 자녀손들에게 가장 귀한 것, 하나님을 경외하며 예배드리는 삶을 가르치고 물려줄 수 있도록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구로동교회의 모든 식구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지치고 쓰러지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삶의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으로 인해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이 눈물 흘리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